자, 우리 지난주에 함께 살펴보았던 것처럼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님은 우거성은 거룩한 영이시고 또한 우리를 거룩케 하시는 영입니다. 하지만 사탄은 이를 가만히 두고 보지 못합니다. 치열하게 공격하여 성도들이 거룩함을 추구해 가는 것을 방해하죠. 그래서 성령께서는 이를 위해 성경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것을 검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성경을 주신 거예요. 우리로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케 하시고 우리로 우리의 삶의 전 영역에 있어서 거룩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성경이란 귀한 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를 위해서 성도는 마땅히 이 성경을 자유자재로 잘 활용할 수 있어야 하겠죠. 그것이 저희가 지난주 함께 살펴보았던 성령과 성경이라는 주제였습니다. 오늘은 성령과 기도의 관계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하는데, 오늘 그 설교의 첫 번째 요점은 이것입니다. 기도는 성도가 누리는 능력의 원천이 된다 하는 것이 오늘 설교의 첫 번째 요점입니다. 성도가 사탄과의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마땅히 하나님께서 마련해 주신 전신갑주를 취하여 입어야 합니다. 먼저는 진리의 허리띠를 띠고, 그 다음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복음의 군화를 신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왼손에는 믿음의 방패를 들고 또 오른손에는 성령의 검인 하나님의 말씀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전신갑주는 몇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까? 진리의 허리띠, 의의 호심경, 복음의 군화, 구원의 투구, 믿음의 방패, 성령의 검, 이렇게 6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죠. 자, 그런데 신앙생활 한 3, 4년 이상 해오신 분들은 뭔가 좀 아쉽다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뭔가 이게 하나 더 덧붙이게 되면 또 완전한 무장이 될 것 같은데 하는 아쉬운 생각이 들게 마련이죠. 왜냐하면 보통 성경에서 완전을 의미하는 수가 몇이기 때문입니까? 7이기 때문이에요. 한 가지만 더 있으면 7가지 딱 구비가 될 텐데 하는 아쉬움이 들 것입니다. 그래서인지 바울은 이 구절들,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소개하는 구절 바로 다음에 한 구절을 덧붙여 놓았으니 그것이 에베소서 6장 18절 말씀입니다. 자, 우리 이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하였어요. 여러분, 이 한 구절, 짧은 구절 한 구절에 기도에 관한 언급이 5번이나 되어 있다는 사실 놀랍지 않습니까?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깨어서 구하고 또 여러 성도를 위해서 기도하라. 이 짧은 구절 안에 5번이나 사도 바울은 기도하라 말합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기도라면 그 어떤 기도라도 괜찮으니 그거 하라는 말이에요. 왜냐하면 전신갑주를 취하여 입는 것만으로 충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겠다고 했을 때 당시의 왕이었던 사울 왕은 반신반의하면서 자기의 군복이며 노투구며 갑옷과 칼을 다윗에게 건네줍니다. 그걸 받고 다윗이 이렇게 해요. 사무엘상 17장 39절. 다윗이 칼을 군복 위에 차고는 익숙하지 못함으로 시험적으로 걸어보다가 사울에게 말하되 익숙하지 못하니 이것을 입고 가지 못하겠나이다 하고 그것을 벗어버리게 됩니다. 오히려 사울의 갑옷과 칼이 불편하기 짝이 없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사울의 갑옷이며 투구며 칼을 버리고 자기가 양칠 때 쓰던 막대기하고 돌멩이 5개 들고 골리앗 때려 눕히겠다고 전장에 뛰어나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시간이 흘러 다윗이 이스라엘의 용장이 됩니다. 이 당시만 해도 목동이었는데 그 이후로 다윗은 이스라엘의 용장 중에 용장이 됩니다. 전투에 전쟁에 능한 사람이 돼요. 자, 그때도 여러분 다윗이 막대기와 돌멩이 사용했을 것이라고 생각하면 그건 큰 착각입니다. 그다음 나중에 용장이 되어 다윗은 칼을 들었습니다. 활을 들었습니다. 방패, 투구를 쓰고 전쟁에 참여하게 돼요. 전장을 누볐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갑옷이며 칼이며 방패를 들고 전장을 누빌 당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18편 34절 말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놋활을 당기도다 하였어요. 여러분, 놋활을 가졌다 할지라도 그것을 당길 힘이 없다면 그 놋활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하는 말이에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이 단단한 견고한 놋활을 당겨 전쟁터에서 승리를 할 수 있겠습니까? 그 힘은, 그 놋활을 당길 수 있는 힘은 어디에서 오는 것입니까? 다윗이 고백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성령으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하고 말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자, 그러므로 바울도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말합니다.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고 명합니다. 전신갑주를 취하여 입는 것만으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 전신갑주를 활용할 수 있는 능력 공급받아야 하는데 그 능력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강조하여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안젤라라는 여인이 임신을 했어요. 임신 23주차 병원에 갔다가 의사로부터 청천벽력과 같은 소리를 듣게 됩니다. 23주 된 아기가 여전히 19주차 아기의 몸무게를 가지고 있었던 것이에요. 아기가 살 가망이 매우 희박하지만 행여 태어난다고 하더라도 뇌 손상이 예상이 되어 말 못하는 것은 물론 걸을 수도 없고 들을 수도 없고 볼 수도 없을 것이라고 의사는 말해줍니다. 하지만 안젤라 부부는 아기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주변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아기를 낳기로 결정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나온 나오미 350g의 몸무게로 이 세상에 태어나게 되었어요. 하지만 2주가 넘도록 인큐베이터 속 나오미의 건강 상태가 호전되지 않습니다. 그러자 의료진은 아기를 엄마의 품에 안기기로 했습니다. 인큐베이터에서 꺼내서 엄마의 품에 안기기로 했어요. 엄마의 품에서 따뜻한 사랑을 느끼게 하여 성장을 도모하게 하려는 소위 캥거루 요법이 시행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엄마의 품 속에서 기적이 일어나게 돼요. 이 아기의 건강이 급속도로 호전이 된 것입니다. 그리하여 4개월 후 나오미는 엄마 아빠와 함께 집으로 돌아갈 수 있었을 뿐만 아니라 현재 건강한 7살짜리 꼬맹이가 되었어요. 여러분, 제가 이 기사를 읽게 되었는데 사실 이 아기에게만 인큐베이터 아기를 위한 캥거루 요법이 있을 뿐만 아니라 사실 영적인 캥거루 요법도 있다고 생각해요. 여러분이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 아버지의 품에 안기게 될 때 그곳에서 기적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분 안에서 여러분의 영적인 활력이 회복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분이 여러분을 가르쳐 단단한 놋활을 당기게 할 것이며 여러분으로 하여금 영적인 전쟁터에서 승리하게 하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기도가 성도 능력의 원천이 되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오늘 의기소침하여 이 자리에 앉아 있는 이유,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이 능력이 공급되어 있지 못하기 때문이고 그 공급이 차단되어 있는 때문은 아닐까요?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가 성도 능력의 원천입니다. 자, 두 번째로 오늘 기억해야 될 요점 두 번째는 좀 생소하게 들릴 수도 있겠는데 기도를 위해서 기도하셔야 돼요.
우리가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으면 성령께서 우리 심령에 찾아오십니다. 그분은 거룩한 영이시며 동시에 우리를 거룩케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성령이라고 불러요. 그럼 거룩하시고 우리를 거룩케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성령이라 부릅니다. 자, 그런데 성경은 성령 하나님에 대해 또 이런 묘사를 우리에게 소개해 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스가랴 12장 10절 말씀을 보세요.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에 우리 안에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시겠다 이렇게 했는데, 이 성경 번역이 좀 마음에 들진 않아요. 기도의 영을 부어주시겠다. 다시 말해 우리가 예수 믿고 성령을 받으면 성령 하나님이 기도의 영으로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기도하기 시작하고 우리를 기도에 눈뜨게 해주시겠다 하는 그런 말이에요. 이 구약 성경 스가랴서 이 12장 10절의 말씀을 신약 성경 유다서에서는 이렇게 묘사합니다. 유다서 1장 20절과 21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봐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하였는데, 순서가 중요해요. 먼저는 우리가 거룩한 믿음을 갖는 것이 우선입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허락해 주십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거주하시게 돼요. 근데 그 성령은 기도의 영이십니다. 기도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로 하여금 기도케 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야 성령으로 기도하게 됩니다. 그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게 되고 그 사랑을 더 깊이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좋습니다. 예수 믿고 성령 받아 기도하게 될 때 우리는 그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깨닫고 경험하게 된다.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문제가 무엇이냐? 우리가 기도하기를 좋아하지 않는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아니, 기도하기를 싫어한다는 것이 문제예요. 좋은 줄 알아요. 기도는 하기 싫어요. 우리 한번 자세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TV 드라마를 시청하거나 게임을 하거나 유튜브 동영상을 보는데 한두 시간 사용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전혀 어렵지 않아요. 그런데 기도는 10분도 부담이 되고 어렵습니다. 왜인가? 여기에는 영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성령은 기도하시는 영이고 우리로 기도케 하시는 영입니다. 자, 그런데 사탄은 성령이 하시려는 일을 싫어합니다. 기도를 방해하는 영이에요. 기도를 극도로 싫어합니다. 기왕에 우리가 예수 믿어 성령 받게 된 것 어찌해 볼 도리가 없으니 사탄이 남은 것은 무엇입니까? 이제 우리로 하여금 기도만큼은 하지 못하게 방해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 기도 그 자체가 영적인 전쟁입니다. 여러분이 기도하지 않습니까? 영적인 전쟁에서 패배했기 때문에 기도의 자리까지 나아갈 수 없는 것이에요. 기도 쉽지 않습니다. 기도를 위한 치열한 전쟁이 날마다 우리 심령 안에 벌어지고 있는 것이에요. 기도는 전혀 자연스럽게 되는 것 아닙니다. 여러분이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기도하는 것이 자연스럽게 여겨지는 날은 여러분 인생 가운데 결단코 오지 않을 거예요. 그런 건 있을 수 없습니다. 저는 평소 기도하지 않던 분들이 환경 좋아졌다고, 지금은 아이 키우다 바쁘고 또 직장 생활하느라 바쁘고 돈 버느라 바쁘고 이래저래 바빠 기도하지 못하는데 나중에 은퇴하고 나면 내가 기도하겠다, 전혀 그런 말 믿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기도는 영적인 전쟁의 결과로 얻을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요. 나중에 상황 좋아지고 여건이 좋아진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기도할 여건마저 좋아진다고 생각하는 것은 큰 착각 중에 착각일 것입니다. 기도는 지금 하는 거예요. 천로 역정의 저자인 존 번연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한번 잘 들어보세요. 오직 성령만이 신자가 기도를 일단 시작하면 끝까지 인내할 수 있도록 하신다. 네, 그 다음이 중요한 것인데, 나는 기도할 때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을 매우 싫어하고 또 하나님과 함께 있을 때에도 하나님과 계속 함께 있는 것을 싫어해서 허다하게 기도를 억지로 한다. 당대의 신앙의 거장이었던 존 번연의 고백이에요. 나 기도하는 게 싫다. 나 억지로 맨날 기도한다 하고 고백합니다. 이 고백 듣고 참 많이 위로가 되었어요. 계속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내게 힘을 주어 나 자신을 그리스도 안에 서 있게 하고 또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계속 그곳에 있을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우선이었다. 나는 기도를 위해 기도한다 하는 말. 그런데도 나는 허다하게 무엇을 위해 기도하는지도 모르고 그렇게 눈이 멀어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도 모른다. 오직 은혜로 성령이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신다고 고백해 놓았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는 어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잘 되지 않을 것이에요. 여러분이 그걸 느끼고 있다면 여러분은 이미 영적인 전쟁터에 이미 발을 들여 놓은 것이에요. 아예 그것마저도 느끼지 못하는 상태가 심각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만 그런 것이 아니니 너무 자책하지 말아야 합니다. 기도는 어려운 것이에요. 하기 싫은 겁니다. 영적으로 방해를 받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에베소서 6장 18절 보세요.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이런 밑줄 그으시기를 항상 힘쓰며라고 해놓았는데 밑줄 이런 데 그어 놓으셔야 돼요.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기도는 어떻게 해야 하는 것입니까? 항상 힘쓰고 애써야 이룰 수 있는 영적인 과업인 거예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게 왜 그냥 놔둬도 잘 되지 않는 거예요? 이유가 무엇이에요? 여러분이 그걸 통해 얻게 될 영적인 유익이 막대하다는 것을 사탄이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탄이 언제나 우리의 기도를 방해하기 때문이에요. 자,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무엇보다 바울이 말했던 것처럼 기도에 항상 어떻게 해야 돼요? 힘써야 되는 거예요. 여기 힘쓴다는 말은 여러분 영어 성경이나 이런 것들 좀 번역본을 비교해 보면 그 의미를 조금 더 분명하게 아실 수 있을 텐데, 여기서 힘쓴다는 말은 인내한다는 말이에요. 그러므로 존 번연이 말했던 것처럼 일단 기도를 시작해야 합니다. 그리고 굳은 결단과 인내심을 가지고 기도의 자리에 머물러야 해요. 그래야 역사가 나타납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도우심이 공급될 것이에요. 일단 무엇이 중요해요? 기도를 시작하라. 나 기도 잘 못하는데요, 뭐 등등은 나중에 차후에 생각할 일이고, 무엇부터 시작하라? 일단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라. 다음으로 여러분이 하셔야 될 것은 기도를 위하여 기도해야 한다는 거예요. 바울은 성령 안에서 기도하되 이를 위하여 항상 깨어 구하라고 말합니다. 기도를 위해 기도하라고 권면해 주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늘 기도하면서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해 갈 수 있도록 이를 위해 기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제가 억지로나마 하나님께 순종하는 뜻으로 기도의 자리에 나와 기도합니다. 그러나 내일이 보장되어 있지 않으니 내일도 하나님 그렇게 기도할 수 있도록 제 영혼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고 여러분의 기도의 삶을 위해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리하여 여러분이 기도하는 성도가 되도록, 여러분이 기도에 능한 성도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두 번째 요점이에요. 기도를 위해 기도하셔야 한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면 성령께서 여러분의 기도를 도와주실 거예요. 그러니 일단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야 하는 겁니다. 기도하지 않고 성령의 도움을 받을 방법은 없는 거예요. 제가 이 내용 말하기에 앞서서 신약 성경 가운데 가장 오해를 많이 받는 구절 가운데 하나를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신 말씀일 텐데 로마서 8장 28절. 여러분 암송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한번 오래간만에 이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암송하시거나 한번 읽어주시길 바랍니다. 로마서 8장 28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대로 하나님은 여러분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그야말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좀 실패해도 괜찮아요. 좀 늦어져도 괜찮습니다. 좀 넘어져도 괜찮아요. 하나님은 그것마저도 사용하셔서 선을 이루실 것이 확실하며 우리에게 약속으로 주셨기 때문입니다. 너무 조급해하지 말아요. 괜찮습니다. 자, 그런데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것이 있어요. 그건 이 일과 관련하여 우리가 할 일이 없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냥 알아서 모든 것 합력해 선을 이루시게 될 거니까 우리 신경 쓰지 않아도 잘 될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것은 성경에 대한 깊은 오해에서부터 비롯된 것이에요. 여러분, 제가 누누이 강조하는 것처럼 성경 말씀 읽을 때는 전후 문맥을 좀 보셔야 돼요. 로마서 8장 28절만 보실 뿐만 아니라 그 앞선 27절도 좀 보시고 그 앞선 26절도 좀 보셔야 되는 거예요. 먼저 로마서 8장 27절. 자, 우리가 28절을 통해서 성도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해 선을 이루게 된다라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어요. 27절 그 앞선 구절, 왜 그러한 일들이 여러분에게 나타날 수밖에 없느냐, 그 이유에 대해서 소개가 되어 있어요. 로마서 8장 27절. 이 말씀도 같이 한번 읽죠. 시작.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그러므로 성도의 모든 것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하고 선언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된다고요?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기 때문에 우리 안에서 성령께서 기도하실 때 사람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듣고 응답하시기 때문에 성도의 삶 속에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된다는 말입니다. 그것은 기도 응답의 결과라는 말이에요. 놀랍지 않습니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되는 것은 성령의 기도가 응답되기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는 최종적으로 실패하지 않습니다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최선의 결과가 우리에게 주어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자, 그럼 성령께서 기도하시고요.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기도하시고 또 성부께서는 그 기도에 응답하셔서 우리의 삶 속에 최선을 이루시게 될 것이니까 하나님께서 다들 알아서 하시네. 그러니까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될 거야. 또 그런 생각 가질 수 있죠. 여러분이 이때 기억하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일하시는 분이에요. 태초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에덴 동산을 경작하는 일을 아담과 함께 하셨습니다. 거룩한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그 거룩을 위해 우리로 하여금 거룩을 선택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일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보조를 맞춰 함께 일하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자, 이제 성도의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됩니다. 그것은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기도하시는 결과입니다. 그 앞에 26절을 이제 보실 차례예요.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께서 무엇을 하십니까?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시는 거예요. 우리의 연약함이라는 것이 이 구절에선 무엇이라고 소개가 됩니까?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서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하는지 알지 못하는 것이 우리의 연약함이에요. 어디에서요? 기도의 자리에서. 그러니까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께서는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알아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것이 아니라, 알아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것이 아니라, 기도의 자리에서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할지 알지 못하는 우리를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어디에서요? 기도의 자리에서. 그렇더라도 여러분이 어떻게든 기도의 자리에 머물게 될 때 성령께서는 여러분의 실패마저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돕게 된다 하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기도를 도와 그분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게 하시는 일을 성령께서 여러분의 기도의 시간에 그 일을 하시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하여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되는 것이다.
여러분이 그간 로마서 8장 28절에 대해 알고 있었던 것과 얼마나 많이 달라요. 기도하지 않는 성도에게는 이런 최선의 삶이 나타나지 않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17세기 청교도 저술가 데이빗 클락슨이라는 분이 있어요. 이분이 로마서 8장 26절을 이렇게 해설했습니다. 너무 마음에 들게 해설해 놓으셨어요. 뭐라고 해설을 했는가 하면, 우리를 위해 중보하셔서 우리의 기도를 만드시는 것이 성령의 역할이다. 성령이 우리 안에서 무엇 하시는가? 무엇 하시는 거예요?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신다는 그런 뜻이에요. 말하자면 성령이 우리 마음속에 좋은 것을 기록하시면 우리는 그것을 기도로 표현한다. 그러므로 우리의 기도가 성령의 기도가 되고 우리의 탄식은 성령의 탄식이 되며 우리의 계획과 의도는 성령의 계획과 의도로 간주된다 하고 말해 놓았어요. 8장 28절을 그렇게 해설해 놓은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서 씨름할 때 성령께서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소리 없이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주십니다. 그럼 우리가 그 기도 제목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싶은 마음을 기도의 자리에서 가지게 되는 거예요. 드디어 우리가 성령 안에서 그분의 도움으로 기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부르고 싶은데, 성령은 우리 기도의 저자가 되시는 거예요. 이게 어디에서, 이 모든 일이 어디에서 이루어진다고요? 바로 기도의 자리에서. 무엇을 위해 기도해야 할지도 모르며 기도가 어렵고 힘들고 시작은 했지만 언제라도 눈 뜨고 싶어하는 그런 우리의 연약한 기도의 자리에서 하나님 우리 도우셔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셔서 우리로 하여금 성령의 기도를 따라 기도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것이 바로 여러분의 그 연약한 기도의 자리에서 이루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 연약하더라도 기도하셔야 합니다. 다시 기도를 시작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더 오래 그 기도의 자리에 머물기를 결단하고 그 자리에서 성령의 도우심을 받을 때까지 인내하게 될 때 여러분에게 기적이 나타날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 단단한 놋활을 당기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다시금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준비가 되셨습니까? 일단 기도를 시작하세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자, 우리 반주를 들으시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하는 것은 영적인 일이에요. 영적인 일에는 반드시 사탄의 방해가 따르게 됩니다. 결단하시고 힘써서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지 않으시면 여러분 기도하지 않을 것입니다. 기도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 다시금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기로 결단하세요. 일단 시작하세요. 다시금 여러분의 굳어진 무릎을 하나님 앞에 꿇으십시오. 그리고 기도하세요. 기도의 자리에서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 하나님께 목소리 높여 기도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이 처한 영적인 전쟁에서 여러분 능력을 얻게 될 것이고, 그리하여 여러분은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기적과 능력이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으로부터 여러분에게 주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그런 결단 담아서, 기도에 담아서 하나님 앞에 일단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죠. 기도하겠습니다.